아, 네. 저는 회사에 이런 부분이 좀 더 개선되어 하지. 안녕하세요. 김루저입니다. 오늘은 답정 너도입니다. 답은 정해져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해. 일명 답정 너라는 단어가 있죠. 좆소기업을 다니다 보면 느낍니다. 대답은 사치라는 걸. 그래서 오늘은 좆소기업의 질문이라고는 하지만 우리의 답은 정해져 있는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건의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세요. 아, 네. 저는 회사에 이런 부분이 좀 더 개선되어 하지마! 하지 마세요! 그들이 던지는 그물망에 흐릿하게 보이는 먹이를 먹으려 달려들지 마세요. 자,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는 좆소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의견이 잘 반영되는 수평적인 사고의 기업 문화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상명하복의 수직적인 좆소기업입니다. 건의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라고 할 때는 마치 군대에서 마음의 편지 쓰듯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가 정답이죠. 건의사항 안 됩니다. 어차피 반영 안 돼요. 그런 상황에서 의견 내는 건 괜히 회사에 불만 있고 부정적인 사람으로밖에 안 비칩니다. 아, 나 스바 그럼 의견도 못 내고 꼬봉처럼 회사 다녀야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진짜 입이 근질거려 말하고 싶을 땐 오히려 그렇게 눈에 레이저를 켜고 온 관심이 집중된 상황 말고 사실은 존나게 예전부터 생각하고 말하고 싶었지만 마치 불현듯 생각난 것처럼 일하는 도중에 혹은 잠깐의 담배 타임 때 슥 하고 얘기하세요. 중요한 건 슥입니다. 슥. 아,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정도로요. 건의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잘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에 질문하고 비슷한 질문인데 회사에서 신경 썼으면 해줬으면 하는 복지 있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을 것 같나? 근무 시간 단축, 월차, 연차, 업무의 능률화 이런 구구절절한 소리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간결하게 말하세요. 돈 더 주세요. 월급 올려주세요. 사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저런 거 뭐 필요 있습니까? 복지 그거 누려봐야 얼마나 누리겠습니까? 그냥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돈. 우리가 좆소기업에서 일하는 이유 바로 돈입니다. 긴 말 해봐야 의미 없습니다. 월급 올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복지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급여가 곧 복지입니다. 다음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말이죠. 라떼는 말이야. 꼭 자기 자랑하는 선배들 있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어쩌고 저쩌고, 니네 이게 뭔지 알아? 이건 말이야. 이 용어로 말하자면 아우, 이런 꼰대들. 제가 어디서 읽었는데 여러분, 꼰대와 선배의 차이점을 아십니까? 선배는 물어보면 대답해 주는 거고 꼰대는 물어보지 않았는데 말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렇게 안물안궁한 걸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의 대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네, 와, 그렇군요. 절대 첨언하지 마세요. 오, 그럼 그걸 거기에 적용하면 참 좋겠네요.
라고 리액션 해봤자 꼰대는 들을 생각 어차피 없습니다. 그냥 지자랑 하고 싶은 거니까 듣기만 하세요. 괜한 리액션 해봤자 말만 길어집니다. 나 때는 말이야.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직장인 희대의 고민이죠. 점심 뭐 먹을까? 입맛이 까다롭거나 체질이 다른 분이 아니라면 이게 제일 정답입니다. 저도 같은 거요. 먹고 싶은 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과 기분 좋게 먹으세요. 그리고 사실 진짜 고민되긴 하잖아요. 아씨, 어떤 게 나을까? 저거 먹는다고 하면 나만 먹는 거 아니야? 아, 너무 먹는 거 집착하는 사람처럼 보이진 않을까? 여러분, 그런 거 고민할 시간에 김루저 유튜브나 어쨌든 점심 뭐 먹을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저도 같은 거요. 이렇게 답정 너도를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대화란 상호 간의 이해관계가 형성될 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노동의 대가로 갑에게 임금을 지급받는 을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회사라는 자체가 이해관계를 따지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밥 먹을 때 포크 숟가락이 편리할지는 몰라도 그냥 숟가락이 밥 먹는데 편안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김루저였습니다.